두 개의 breadboard를 홈에 끼워 가로로 나란히 연결해주세요. 이십이 밀리미터 점퍼선 세 개를 breadboard에 알맞은 위치에 끼워주세요. 점퍼선 색은 랜덤이며 작동과 상관없습니다. 이십 밀리미터 점퍼선 세 개를 breadboard에 알맞은 위치에 끼워주세요. 십칠 밀리미터 점퍼선 세 개를 breadboard에 알맞은 위치에 끼워주세요. 십이 밀리미터 점퍼선을 위치에 맞게 breadboard에 끼워주세요. 전선이 다 꼽혔으면 엘이디 전구와 저항을 꼽을 겁니다. 엘이디 전구는 다리가 긴 쪽이 플러스입니다. 이백이십 옴짜리 저항은 빨간색, 빨간색, 갈색, 금색 줄이 그어져 있어요. 십 킬로옴 저항은 갈색, 검정색, 주황색, 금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버튼 스위치 두 개를 사진과 같이 breadboard에 끼워주세요.
게이트 칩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번호별로 AND 게이트, OR 게이트, NOT 게이트가 있습니다. AND 게이트는 칠, 사, L, S, 공, 팔 칩입니다. 먼저 AND 게이트를 먼저 꼽아볼까요? 전지를 전지 소켓에 끼운 다음 breadboard에 끼워주세요. 전지의 평평한 쪽이 위로 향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스위치를 눌러 엘이디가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위쪽 버튼을 눌러볼게요. 엘이디에 불이 안 들어오죠? 아래쪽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마찬가지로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럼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죠? 이 회로가 AND 게이트, 논리곱 회로이기 때문에 입력값이 모두 일, 즉 모두 ON이 되어야 출력값도 ON이 되는 거랍니다. 지금 논리곱 회로에서 가운데 있는 검정색 칩을 OR 게이트 칩, 논리합 칩으로 교체만 해주면 이 회로가 논리합 회로로 바뀝니다. 논리합 칩은 칠, 사, L, S, 삼, 이 라고 조그맣게 쓰여 있으니 찾아서 교체하신 후 스위치를 차례대로 눌러보시고 변화를 관찰해보세요. 그리고 NOT 게이트 회로는 부품 연결을 바꾸어야 합니다. 조립 설명서를 참고하셔서 직접 도전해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진법과 논리게이트를 활용한 논리회로에 대해 학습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참 재밌었죠? 다음 시간에는 알고리즘에 대해 학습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